안녕하세요, 드타입니다. 이번 영상은 천둥섬 공략 영상입니다. 제가 사용한 캐릭은 이렇게 발락하고 탱, 샬롯만 있으면 돼요. 나머지는 아무거나 와도 되고요. 대충 리더 스킬만 줄 수 있으면 됩니다. 그렇게 해서 가보도록 할게요. 먼저 첫 턴에 에리카 움직여서
활 시위는 당겨졌다. 고작 이 정도라고? 다른 사람이 못하는 걸 하는 게 삼중함.
바닥 밟으면서 딜.
최대 힘으로 쏜다.
그리고 샬롯 이제 얘부터 먼저 때리죠.
활 시위는 당겨졌다.
턴 한 번 있으니까.
쏠 준비가 되었다. 검이 있는 곳에 사람이 있다.
샬롯 이제 후발진에 넣고
불패의 결의!
여기서 뒤를 잘라줘요, 발을.
뿌리는 쓸어버린다!
얘도 가서 딜 못하네요.
마땅
그리고 살짝 위로 올릴게요, 리차드는.
유령의 수녀를 찾는 건가?
얘는 여기서 힐해서 그냥 이렇게 때려주죠.
내가 널 위로해주지.
오, 얘 먹을 뻔했다. 여기서 또 둘이 리차드랑 같이 맞아줄 거예요. 나머지는 이렇게 다른 데 가서 때려주시면 되고요.
자, 고난을 맛보아라.
얘는 이쪽에서 때려주고, 그 다음에 여기서 패고요.
빈틈이 보이잖아.
마땅히
리차드 붙여가지고 이렇게.
유령의 수녀를 찾는 건가?
아! 잘못 붙였죠, 이거? 리차드 위치를 여기가 아니라 이렇게 하겠죠?
마땅히 해야 할 일이지.
여기 이렇게.
신념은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다.
그럼 이제 광선 두 방을 또 유도하겠죠? 그래서 지가 엄청 멀리 가주네요. 그럼 편하죠. 리차드만 안 죽으면 되는데 당연히 안 죽겠죠. 자, 이제 거의 끝났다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냥 잡으면 돼요, 이제. 그리고 쟤는 한참 멀리 있으니까 천천히 때리면 되고.
내가 길을 내겠다.
이번 턴은 좀 위험한데 얘가 그걸 쓰거든요.
사냥이 시작된.
끌어당기기. 그래서 그거를 좀 몸빵 약한 캐릭은 안 맞아주면 됩니다. 맞으면 위험하거든요, 이거. 저도 이거 못 잡았다 생각하고 할게요. 대충 이렇게 막아주면 되겠다. 그럼 안 쏘겠네요.
유령의 수녀를 찾는 건가?
얘한테 쓸 수 있겠는데?
마땅히 해야 할 일이 영원히 잠들어라.
저도 안 죽었다 생각하고 할 테니까. 자, 여기서 하나 끌어당길 거예요. 리차드한테? 탱이 죽었는데? 이러면 힐 다시 주죠.
유령의 수녀를 찾는 건가? 마땅히 해야 할 일이지.
이렇게 해주고
내가 널 위로해주지.
누구 끌어당길지.
얘 죽을 것 같은데 스스로. 이러면 한 명 그냥 없이 가면 돼요.
두렵지 않아. 검이 있는 곳에 사람이 있다.
어차피 크게 다르지 않기 때문에. 그래서 잡아주고, 그 다음 여기서 리차드 호위 되는 위치가 잡아야 되거든요. 못 움직이겠네요 이거. 먹고 돌아오죠 그냥. 리차드 호위까지 해줘야 돼요.
유령.
이미 긴
마땅히 해야 할 일이지.
스킬이 지금 이거 멀리 때리는 기술이거든요. 이렇게 가지고
유령의 수녀를 찾는 건가? 영원히 잠들어라.
저기서 스스로 살리고 싶으면 좀 상황을 바꾸면 되는데 그렇게까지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. 와 미친! 그럴 뻔했죠?
마땅히 해야 할 일이지.
이제 그냥 얘 살리면서 잡으면 돼요.
내가 널 위로해주지.
그리고 내려주시고
두렵지 않아.
여기서 호라이즌 쓰고 아마 샬롯만 칠 거니까
승리는 당연한 것이다. 불패의 결의!
샬롯으로 잘 막으면 됩니다.
다른 사람이 못하는 걸 하는 게 맞는 쏠 준비가 되었다.
리차드만 안 좋으면 잡겠죠? 괜히 먼저 때리지 말고요.
검이 유령의 수녀를 찾는 건가?
이번에 또 이거 스킬 오거든요. 그래서 일부러 맞게 할게 이렇게.
마땅히 해야 할 일이지. 이 세상의 먹구름을 걷어내리.
그래서 광역기 맞는 것만 신경 써주시면 쉽게 할 수 있어요. 발락이 치트키죠 약간.
두렵지 않아.
이걸 이렇게 하면 얘를 일로 보내고
활 시위는 당겨졌다. 공격하라! 다른 사람이 못하는 걸 삼중함 최대 힘으로 쏜다.
그리고 이렇게 보내면 되겠죠. 발도 잘라주고
헛된 망상은 버려! 빈틈이 보이잖아.
그 다음에 이렇게 서서 같이 맞아줘요.
긴 시간을 기다렸다.
다시 마무리하면 되겠죠.
검이 있는 곳에 사람이.
유령의 수녀를 찾는 건가?
이번에 턴 아직 안 끝났으니까 때려주고
엑스칼리버, 나에게 불패의 결의! 활 시위는 당겨졌다.
딜.
쏠 준비가 되었다.
리차드만 살리면 되거든요.
마땅히 해야 할 일이지. 유령의 수녀를 영원히 잠들어라.
그래서 이번 건 좀 쉽다고 볼 수 있겠죠. 오, 위험했지만 살았습니다. 남은 턴이 5턴 남았는데 웬만하면 잡겠죠.
두렵지 않아.
못 잡지 않을 것 같은데.
뿌리는 쓸어버린다!
그리고 호의 끝났으니까 한번 여기서 리차드 쳐줄게요.
다른 사람이
영광을 위해 싸운다.
죽으면 안 돼, 리차드야.
활 시위는 당겨졌다.
딜하고
마땅히 해야 할 일, 유령의 수녀, 신념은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다.
또 이제 힐 잠깐 하고 또 샬롯을 치러 갈 것 같아요.
다음 턴까지 뭐 계속 눈치 보면서 이렇게 밀면 될 것 같습니다.
다른 사람이 못하는 걸 하는 게 맞는.
발락만 있으면 사실 이 맵들이 다 쉽다고 할 수 있겠죠.
내가 길을 내겠다.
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
검이 있는 곳에 사람이
아마 좀 턴이 많이 남았기 때문에 보시면 다음 턴은 이거 안 쓸 거고 평타죠, 이번 턴에. 그리고 다음 턴에 또 광선 쓰니까 또 광선 맞춰서 발락으로 잡으면 돼요.
마땅히 해야 할 일이
두렵지 않아.
이렇게 마무리 컷 하면서 저는 끝났죠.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이미 정해져 있어.